미국 금리인하엔 고배당주와 리츠? 지난 시간에는 전 세계가 미국의 금리인하에 주목하는 이유와 대표적인 금리인하 수혜주 두 분야를 살펴봤어요. 오늘은 계속해서 금리인하 수혜주인 고배당주와 리츠에 대해 함께 해봐요. 기준금리가 내리면 채권금리와 예금금리도 떨어져요. 이 때문에 비교적 나은 수익률을 주는 고배당주의 매력이 높아지죠. 하지만 금리인하 결정이 경기 침체 때문인 경우도 고려해야 하는데요. 이때 주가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낮은 배당주가 시장 변동성을 방어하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다만 고배당주 종목을 고를 때는 배당 수익률만 봐선 안 돼요. 성장성이 낮아지며 주가가 떨어져 배당 수익률이 높아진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 재무 건전성이 유지되면서 실적 개선도 이뤄지고 있는지도 함께 살필 필요가 있어요. 리츠는 여러 투자자의 자금을 모아 부동산 자산에 투자하는 부동산 투자 신탁인데요. 임대료나 매각 차익 등 수익이 발생하면 순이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자에게 배당해요. 일반적으로 리츠는 금리가 내려가면 수익성이 개선되고 배당 여력도 커지죠. 리츠에 투자하는 쉬운 방법은 주식시장에 상장된 리츠를 사는 거예요. 특히 부동산에 투자하려면 큰 돈이 드는데 비해 리츠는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해요. 약 이 년여 만인 금리인하에 누구나 오를 만한 투자처를 선점하고 싶을 텐데요. 그 전에 여러 경제 상황을 살펴 우량한 자산을 골라 투자하는 방향을 고려해보세요.